나도 그때만 아니었으면, 내가 운만 조금 좋았어도, 이제 나이 들어서 뭘 하겠어. 여러분도 이런 말 들어본 적 있으시죠? 혹은 스스로 내뱉었던 적도 있을 겁니다. 놀라운 사실은 하버드 심리학 연구에 따르면 인생이 꼬이거나 실패로 이어진 사람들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공통적으로 이런 식의 말버릇을 반복했다고 합니다. 실패는 단순히 상황 때문만이 아니라 입에서 나오는 말이 뇌와 행동을 재구성하기 때문입니다. neuroscience에서는 이를 자기 암시 셀프 마이너스 서제스천라고 부릅니다. 우리가 반복하는 말이 도파민 분비, 전두엽의 의사결정 패턴을 바꾸고 결국 행동과 결과를 스스로 가난과 몰락 쪽으로 몰아간다는 것이죠. 첫째, 나도 언젠가는 끝없는 언젠가 병. 망한 사람들이 가장 많이 하는 말 중 하나는 언젠가는 나도 잘 되겠지입니다. 진화론적 관점에서 인간의 뇌는 즉각적 위험에는 민감하게 반응하지만 장기적 위험에는 둔감하게 진화했습니다. 원시 시대에는 오늘 굶으면 죽는다가 중요한 문제였지 오 년 뒤 노후 대비는 별 의미가 없었으니까요. 그래서 우리의 뇌는 언젠가라는 말을 편안하게 받아들이지만 그 언젠가는 절대 오지 않습니다. MIT 슬론 연구에 따르면 나중에 해야지라고 말하는 사람들의 팔십삼 퍼센트가 실제로는 아무런 실행도 하지 못하고 평생 같은 자리에 머물렀다고 합니다. 실제 사례 워런 버핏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투자할 때 언젠가 부자가 되겠지라고 말한다. 하지만 나는 오늘 이 순간 행동하는 사람만 본다. 버핏의 성공 비결은 언젠가가 아니라 지금 당장이었습니다. 반면 언젠가는을 입에 달고 사는 사람은 끝없이 기회비용을 날리고 결국 시간이라는 자산을 모두 소모한 뒤에야 후회합니다. 둘째, 나는 원래 이런 사람이야. 정체성 고착화. 망한 사람들이 자주 하는 두 번째 말은 나는 원래 이런 사람이야입니다. 이 말의 위험성은 심리학자 Carol Dweck Carol Dweck의 고정 mindset fixed mindset 연구로 증명되었습니다. 스탠퍼드 대학 실험에서 나는 원래 수학을 못해라고 말하는 학생 집단은 실제 성적이 점점 더 떨어졌습니다. 뇌는 노력해도 소용없다라는 신호를 스스로 강화시켰기 때문이죠. 뇌과학적으로 보면 이런 말은 편도체 에이엠지와이디에이엘에이의 공포 반응을 강화하고 전전두엽의 학습성장 회로를 억제합니다. 쉽게 말해 뇌가 스스로 성장의 스위치를 꺼버리는 것입니다. 스티브 잡스는 정반대였습니다. 그는 스스로를 언제든 변화 가능한 존재라고 믿었습니다.
나는 원래 이런 사람이야? 그건 변명이다. 내일의 나는 오늘의 내가 아니다. 이 사고방식 덕분에 그는 기술자에서 디자이너, 사업가, 혁신가로 끊임없이 변신할 수 있었고 결국 세계를 바꿨습니다. 반대로 나는 원래 이런 사람이야 라는 말은 스스로를 과거에 가둬버리는 감옥입니다. 셋째, 나는 운이 없어서 외부 탓 회피. 세 번째, 망한 사람들이 가장 많이 하는 말은 바로 나는 운이 없어서 그래입니다. 행동경제학자 데니얼 카너먼 데니얼 케이에이에이치엔이엠에이엔의 연구에 따르면 실패한 사람들은 공통적으로 자신의 선택보다 운환경 타인의 책임을 더 크게 강조했습니다. 이를 외부 귀인 external attribution이라고 부르는데 이 사고방식은 행동을 멈추게 만들고 결국 자기 삶을 통제할 수 없다는 학습된 무기력 learned helplessness로 이어집니다. Elon Musk를 보세요. 그는 로켓이 세 번 연속 폭발했을 때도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잘못했다. 개선하면 된다. 만약 그가 운이 나빴다고 했다면 오늘의 스페이스X는 존재하지 않았을 겁니다. 성공한 사람들은 운이 아니라 시스템과 선택을 본다는 점이 결정적 차이입니다. 진화심리학적으로도 운 탓은 집단 내 책임을 회피하기 위한 생존 본능에서 비롯됩니다. 원시 부족 사회에서 내 잘못이야 라고 하면 처벌받을 수 있었기 때문에 우리는 본능적으로 외부를 탓하도록 프로그래밍된 겁니다. 하지만 현대 사회에서 이 습관은 성장을 막는 독일 뿐입니다. 넷째, 지금은 때가 아니야. 완벽주의의 함정. 망한 사람들이 가장 자주 붙잡는 핑계 중 하나는 지금은 아직 때가 아니야입니다. 이 말은 겉으로는 신중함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행동 회피를 정당화하는 장치입니다. 하버드 경영대학원의 연구에 따르면 기회를 완벽한 타이밍까지 기다린 사람들은 실제 행동에 나서기 전에 평균 십일 년 이상을 허비했습니다. 반면 다소 준비가 덜 된 상태에서 바로 시작한 기업가들은 실패 확률은 조금 높았지만 결국 성공할 확률은 사 배나 높았습니다. 뇌과학적으로 보면 완벽주의는 도파민 시스템의 왜곡입니다. 보상회로가 실행이 아니라 준비에서만 도파민을 분비하도록 조건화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계속 계획만 세우고 정작 행동은 하지 못합니다. 제프 베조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비즈니스에서 칠십 퍼센트만 확실하면 시작한다. 나머지 삼십 퍼센트는 해보면서 배우는 것이다. 반대로 때가 아니야 라는 말은 인생을 끝없는 대기실에 가둬두는 주문입니다.
그 대기실은 결국 영원히 불이 켜지지 않는 방과 같습니다. 다섯째, 나는 아직 준비가 안 됐어. 자기기만의 기술. 준비가 안 됐다는 말은 사실상 영원히 준비하지 않겠다는 선언과 같습니다. 진화론적으로 보면 인간은 새로운 도전에 나서기보다 익숙한 환경에 머무는 쪽이 생존 확률이 높았습니다. 낯선 도전은 위험했으니까요. 그래서 우리의 뇌는 자동적으로 안전회로를 활성화시켜 아직 준비가 안 됐다는 핑계를 스스로 만들어냅니다. 하지만 뇌과학 연구 유니버서티 칼리지 런던 이천십팔에 따르면 실제 역량의 육십 퍼센트만 있어도 새로운 도전에 뛰어든 사람들이 학습 속도와 성장 속도가 훨씬 더 빨랐습니다. 행동을 통해 남은 사십 퍼센트를 채우기 때문입니다. Elon Musk는 스페이스X를 시작할 때 로켓에 대한 전문 지식이 거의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아직 준비되지 않았다. 하지만 준비는 하면서 되는 것이다. 반대로 준비가 안 됐다는 말만 반복하는 사람은 평생 준비만 하다 인생을 끝내는 비극을 맞게 됩니다. 여섯째, 나만 힘들어 피해자 프레임. 망한 사람들이 가장 자주 쓰는 또 다른 말은 나만 이렇게 힘들어입니다. 이 말의 문제는 뇌가 현실을 왜곡하게 만든다는 점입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를 피해자 프레임 victim frame이라고 부릅니다. 뇌는 반복적으로 나는 피해자야라는 신호를 받으면 실제로 주변의 모든 상황을 적대적으로 해석하게 됩니다. 엠아이티 뇌과학 연구팀은 이런 사람들의 뇌를 스캔했을 때 편도체가 과도하게 활성화되어 있었고 공감과 계획을 담당하는 전전두엽 활동은 현저히 줄어든 것을 발견했습니다. 즉, 피해자 프레임은 문제 해결 능력을 원천적으로 차단합니다. 마크 저커버그는 회사가 메타로 전환하는 과정에서 수많은 비난과 실패를 겪었지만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만 힘든 게 아니다. 하지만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건 남 탓이 아니라 다음 행동이다. 반대로 나만 힘들어라는 말은 현실을 객관적으로 보지 못하게 하고 결국 스스로 고립된 섬이 되게 만듭니다. 인생이 망하는 가장 빠른 길입니다. 일곱째, 내일 하지 뭐 끝없는 미루기의 늪. 마지막으로 실패자들의 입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말 중 하나는 바로 내일 하지 뭐입니다.
행동경제학에서는 이를 현재 편향 present bias라고 합니다. 인간의 뇌는 본능적으로 당장의 편안함을 미래의 성공보다 더 크게 보상합니다. 그래서 운동은 내일, 공부는 다음 주, 사업은 언젠가로 미루게 되죠. 스탠퍼드 대학의 마시멜로 실험은 이를 명확히 보여줍니다. 즉각적인 보상을 참지 못하고 마시멜로를 먹은 아이들은 이십 년 뒤 추적했을 때 참았던 아이들보다 성취와 소득이 현저히 낮았습니다. 내일 하지 뭐라는 말은 결국 미래의 나를 배신하는 습관입니다. 스티브 잡스는 이와 정반대였습니다. 내일은 보장되지 않는다. 그렇다면 내가 할 일은 오늘 하는 것이다. 반면 끝없이 미루는 사람은 인생을 내일의 환상에 저당 잡히고 결국 아무것도 하지 못한 채 오늘과 같은 내일만 반복하다가 무너집니다. 여덟째, 다 끝났어. 자기 파산 선언. 망한 사람들이 가장 무서운 말은 다 끝났어입니다. 이 말은 단순한 감정 표현이 아니라 뇌의 희망 회로를 완전히 차단하는 신호입니다. 하버드 의대의 정신의학 연구에 따르면 끝났다는 말을 자주 하는 사람은 실제로 해마기억과 학습 담당의 신경세포 재생률이 사십 퍼센트 이상 줄어드는 것이 관찰되었습니다. 쉽게 말해 이 말은 뇌가 더 이상 미래를 상상하거나 계획하지 못하게 만든다는 거죠. 반면 성공한 사람들은 위기에서도 절대 끝났다라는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예를 들어 도널드 트럼프는 파산을 네 번이나 겪었지만 그때마다 끝났다가 아니라 다시 시작이다라는 말을 입에 달았습니다. 그 차이가 인생의 결과를 갈라놓았습니다. 아홉째, 내가 그때만 과거 중독. 망한 사람들의 또 다른 특징적인 말은 내가 그때만입니다. 내가 그때만 대학 잘 갔어도, 내가 그때만 주식 안 팔았어도. 심리학에서는 이를 반추루미네이션이라고 부릅니다. 과거를 계속 곱씹는 사람일수록 우울증 무기력에 빠질 확률이 압도적으로 높습니다. 뇌는 과거의 실패를 현재의 신호로 오인하기 때문에 새로운 기회를 봐도 위험으로 인식하게 되죠. 세계 최고 투자자 중 한 명인 레이 달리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과거를 탓하는 건 무의미하다. 중요한 건 실수에서 교훈을 빨리 추출하고 시스템을 바꾸는 것이다. 즉, 그때만이라는 말은 과거의 감옥이고 성공자들은 그 감옥에서 벗어나기 위해 과거를 교훈으로 환전합니다. 열째, 나 같은 게 뭘 자기 비하의 독. 망한 사람들이 가장 많이 뱉는 말 중 하나는 나 같은 게 뭘입니다.
이 말은 자기비하로 포장된 회피입니다. 뇌과학적으로 보면 자기비하는 도파민과 세로토닌 분비를 억제시켜 동기부여 자체를 없애버립니다. 실제로 런던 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자기비하적 언어를 자주 쓰는 사람은 도전 행동 확률이 평균 육십칠 퍼센트 낮아졌습니다. 반대로 성공자들은 자기 신뢰를 키우는 언어를 씁니다. 워런 버핏은 젊었을 때 극심한 말더듬증이 있었지만 그는 절대 나는 못해라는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아직은 못하지만 곧 하게 될 거야 라는 식으로 자기 언어를 훈련했습니다. 자기 비하적 언어는 곧 자기 파괴적 암시입니다. 망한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스스로를 작게 만들고 결국 작은 인생을 살게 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열한째, 다들 그렇게 살아 평균의 안주. 망한 사람들은 자주 이렇게 말합니다. 다들 그렇게 사니까. 이 말은 가장 위험한 자기 합리화입니다. 진화심리학적으로 보면 인간은 집단에서 튀는 순간 생존에 불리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무의식적으로 평균에 동조하려는 본능을 갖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대사회에서 평균에 안주하는 순간 경쟁에서 밀려나고 도태됩니다. 스티브 잡스는 이 말과 정반대의 철학을 가졌습니다. 세상을 바꾸는 건 다들 그렇게 사는 게 싫은 사람들이었다. 망한 사람들이 다들 하니까 괜찮아 라고 말하는 순간 스스로 평범이라는 이름의 가난을 선택하게 됩니다. 열둘째, 나는 원래 운명적으로 숙명론. 마지막으로 망한 사람들이 자주 내뱉는 말은 나는 원래 운명적으로 이럴 수밖에 없어입니다. 이는 일종의 숙명론적 자기합리화입니다. 유전자 가정환경사회적 배경을 탓하며 스스로 변화를 시도하지 않게 만드는 언어 습관이죠. 하지만 뇌과학 연구 University of Pennsylvania 이천이십에 따르면 사람의 뇌는 칠십 세 이후까지도 가소성 뉴로플라스티시티를 유지합니다. 즉, 누구나 변화할 수 있습니다. 숙명론은 단지 변명일 뿐입니다. Elon Musk는 남아공의 평범한 소년이었지만 운명을 말하지 않고 가능성을 입에 올렸습니다. 그 언어 습관이 오늘의 그를 만든 겁니다. 망한 사람들의 언어 vs 성공한 사람들의 언어. 정리하자면 망한 사람들의 말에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언젠가 준비 안 됐다 미루기. 나는 원래, 나는 운 나쁘다 회피. 다 끝났어, 나만 힘들어 무기력. 나 같은 게 뭘 다들 그렇게 살아 자기 비하와 평균화. 운명적으로 이럴 수밖에 숙명론.
반대로 성공한 사람들의 언어는 정반대입니다. 지금 해보자. 아직은 부족하지만 가능하다. 문제는 해결할 수 있다. 나는 배울 수 있다. 평균은 위험하다. 다르게 가자. 하버드 비즈니스 리뷰는 이를 성공자의 언어, 습관 Linguistic Habit of Success라고 불렀습니다. 말은 단순한 소리가 아니라 뇌의 회로를 만들고 인생의 궤적을 결정하는 강력한 힘이 있기 때문입니다. 결론, 말이 운명을 바꾼다. 인생이 무너진 사람들은 공통적으로 같은 말을 반복합니다. 그리고 그 말은 결국 뇌를 속이고 행동을 가두고 기회를 닫아버립니다. 반대로 부자와 성공자는 똑같이 힘든 상황에서도 전혀 다른 말을 선택합니다. 그 차이가 바로 운명이 갈라지는 분기점입니다. 말이 곧 운명입니다. 망한 사람들이 다 끝났어 라고 말할 때 성공자들은 이제 시작이야 라고 말합니다. 망한 사람들이 나만 힘들어라고 말할 때 성공자들은 지금이 성장의 신호라고 말합니다. 여러분은 어떤 말을 선택하시겠습니까? 결국 여러분의 인생은 여러분이 매일 내뱉는 말로 결정됩니다. 댓글로 여러분들의 생각을 알려주세요. 지금까지 더리치랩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